네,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잇 이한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어, 최근에 우리 애플카와의 이슈가 있으면서 어, 엄청나게 급등한 종목이죠. 기아차를 네, 한번 차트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오늘까지 추가적으로 지금 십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버려서 네, 기아차를 보유하신 분들은 어, 회심의 미소를 짓고 계실 것 같고요. 자, 그럼 기아차를 내가 잡고 싶다. 그러면 어느 구간부터 여러분들 접근을 하시냐? 현재 기아차는 채널 구간상 팔만 원에서부터 구만 오천 원 레인지까지의 채널이 열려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칠만 팔천 원까지 구간이 열려버렸고요. 당분간은 이 박스권 안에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매수는 따라서 내가 진입을 한다 그러면 최소한 팔만 오천 원 아래에서부터 칠만 팔천 원 정도까지를 여러분들이 어, 가격적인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매수하신 물량은 구만 원 이상 올라오면 또 청산하시고, 네, 그러면서 큰 그림상은 구만 오천 원과 칠만 팔천 원 박스권을 앞으로 당분간 횡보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아차가 현재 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레벨업을 한다 그러면 이제 위쪽 자리가 어디까지 열리냐면요, 십이만 원 정도까지가 열려버립니다. 그랬죠? 네, 그래서 기아차 어, 자, 손절 라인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손절 라인은 칠만 원짜리입니다. 손절 라인은 칠만 원 부근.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물량을 좀 줄이셔야 돼요. 네, 근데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네, 사실 뭐 더 담아야죠. 네, 중장기적인 흐름상은 십이만 원짜리가 보여요. 네, 여러분들 십이만 원까지가 기아차가 어, 이안이 보고 있는 목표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럴 가능성이 연봉상 있나 볼까요? 자, 여기 자리까지 지금 올라왔거든요. 다음 저항이 이제 여기 부근과 여기 중심값 부근인데, 어, 십이만 원이 뭐야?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네, 일단은 현재 일단은 고점까지는 올라왔습니다. 네, 과거 우리 기아차에 어, 칠백, 팔백 퍼센트 정도 터졌었던 영광의 자리까지 올라오고, 어, 추가적으로 지금 모멘텀이 너무 좋죠. 네, 애플카와 어, 뭔가 일을 벌인다라는 거는 모멘텀이 지금 너무 좋아서 저는 이 전고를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신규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만 팔천 원에서부터 요 팔만 오천 원 사이 구간 내려오시면 한번 공략해 보시고, 목표 가격은 구만 원대에서 뭐 수익을 청산하실 분들은 좀 청산하시고, 어, 중장기 흐름상은, 어, 제가 보는 관점은 십이만 원 이상까지, 네, 십이만 원 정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인다. 네, 이렇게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차 보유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전체적인 추세는 비아이밴드 이탈하지 않는 이상 네, 한번 홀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잇 이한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잇 이한 전문가입니다. 메이크잇 스탁 이한 전문가의 무료 오픈톡방을 소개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하단에 오픈톡방 주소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픈톡방에 들어오시면 종목 추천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주식 공부도 하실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이크잇 이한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